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두 번째로 만나게 됐어요. 앞으로 우리 성터교회 유치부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찬양과 율동을 할 저는 김은진 선생님이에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 잘 부탁할게요. 반가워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찬양할 제목은 네, 네, 대답해요 라는 찬양이에요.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 말씀에 네, 네 하고 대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함께 찬양할게요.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예수님 오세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하나님 오세요.
다 같이 전도사님이 같이 읽는 거예요. 큰 소리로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전할 제목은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뭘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뭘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뭔지 전도사님이 알려줄 거예요. 어? 뭐야? 우리 친구 현종이가 좋아하는 자동차네요. 우리 믿음이라는 가족이 있어요. 이 믿음이라는 가족이 부릉부릉 띠띠빵빵 하면서 어디에 놀러 가는 것 같아요. 너무나 우리 친구들 놀러 가면 어때? 너무나 기분이 좋아. 너무나 신나요. 근데 어디 캠핑하러 놀러 가는데 바다나 계곡이나 산으로 놀러 가고 있는데 너무나 신나게 가고 있는 도중에 아빠 언제쯤 도착해요? 라고 믿음이가 물어봤어요. 아빠는 이제 곧 있으면 도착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라고 말해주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한 시간이 지나고 계속 쭉쭉 가도 목적지에 도착하지 않는 거야. 그런데 계속 가다 보니까 어때요? 어? 진입금지, 길 없음이라는 표지판이 나와버렸어요. 보니까 길이 끊겨버린 거야. 우리 친구들, 이게 길이 없는데 차로 쭉 계속 띵띵빵빵 하면 쭉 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길이 없으면 우리 어떻게 차를 어떻게 돌려서 바른 길을 찾아야 돼요.
이처럼 믿음의 가족은 차를 돌려서 다시 바른 길을 찾아서 어떻게 됐어요? 캠핑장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믿음의 가족처럼 잘못된 길로 갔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계속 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돌이켜서 다시 바른 길을 찾아야 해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성경 말씀에 바로 회개라고 해요. 우리 현정이 태림이 뭐라고요? 회개. 회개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갔을 때, 아까 핑핑빵빵 차를 돌린 것처럼 우리는 이렇게 다 뒤로 돌아서서 바른 길로 가야 하는 것을 말해요. 우리 성경 말씀 우리 큰 소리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3장 8절 말씀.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마태복음 3장 8절 말씀. 아멘. 아까 회개가 뭐라 그랬지? 현정아, 태림아? 잘못된 길로 갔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돌아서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할아버지 사가랴와 할머니 엘리사벳이 있었어요. 할아버지 이름이 뭐라고요? 사가랴. 할머니 이름은 엘리사벳. 이처럼 할아버지와 할머니 엘리사벳은 둘이 너무나 사랑하는 부부였어요. 둘이 너무나 사랑하는 부부인데 근데 아기가 없었어요. 근데 마음이 슬퍼하는 도중에 천사가 이 사가랴 할아버지에게 나타났어요. 이 천사가 사가랴 할아버지 나타나서 뭐라고 말해 주었냐면, 사가랴야, 너에게 엘리사벳을 통하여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어라 라고 말해 주었어요. 이 요한의 이름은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오시기를 준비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천사가 이 사가랴에게 말해 주었어요. 이 사가랴의 아들 이름이 뭐라고요? 요한. 정말 근데 이 천사의 말대로 정말 아기를 낳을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한번 볼까요? 아기를 정말 낳았는지. 짠! 정말로 천사의 말대로 이 할아버지 사가랴와 할머니 엘리사벳에 통하여서 정말 사랑스러운 아들을 낳았어요. 이 아들의 이름을 천사가 뭐라고 지으라고 했다고? 요한. 뭐라고요? 요한.
이 요한은 이제 점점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광야에서 외쳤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어요. 라고 외쳤어요. 이 소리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라고? 나 그동안 거짓말만 이렇게 해왔는데 나 용서받을 수 있는 거야? 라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나는 그동안 다른 사람의 물건을 도둑질했는데 나는 용서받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 매일 미워하기만 했는데 나는 용서받을 수 있는 거야? 이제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세례 요한, 당신의 말대로 나는 회개하고 싶어요. 내가 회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말했어요. 세례 요한은 이게 회개하러 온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러 온 사람들에게 무엇을 베풀었냐면 이게 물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뭐라고요? 세례. 세례가 뭐냐면 죄, 우리가 잘못한 것을 깨끗하게 용서받았다는 뜻이에요. 그처럼 사람들이 깨끗하게 용서를 받고 죄를 고백하고 나서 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나 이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어. 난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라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요한, 난 이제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이제 하나님을 기뻐하게 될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요한은 그러면 자신의 옷이 두 벌이 있다면 자신의 옷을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세요. 그리고 자신의 먹을 것이 있다면 먹지 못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먹을 것을 나눠주세요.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랍니다. 라고 요한이 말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거 다 내 거야. 그거 나만 가질 거야. 나만 옷을 여러 벌 가지고 먹을 거 많이 쌓아둘 거야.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우리가 먹을 것이 있다면 어떻게? 먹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옷이 여러 벌이 있다면 옷이 없는 추위에 벌벌 떠는 사람들에게 옷을 나눠줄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처럼 욕심내지 않고, 그리고 엄마한테 거짓말하지 않고, 이거 내 거야 다 가지려고 하지 않고 양보하고 나눠주는, 베푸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남들에게도 우리 친구들에게도 많은 사람들에게 선행을, 착한 일을 베푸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태림이와 현종이 이제 어린이집에서도 이거 내 거야, 나만 가지고 놀 거야 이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만약 그렇게 했다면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 내가 욕심을 부렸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렇게 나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리고 친구들에게 내 것을 나눠주는, 양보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부모님 말씀에 따르지 않고 불순종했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오늘 엄마 아빠의 말을 안 들었어요. 내 마음대로 행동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부모님 말씀에 어떻게 하면 선생님 찬양처럼 네, 네 대답하고 네, 네 순종하는 우리 태림이와 현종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태림이와 현종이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이제 그동안 우리가 살아오면서 욕심내고 미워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지었던 것이 있다면 이제는 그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도를 드리며 이렇게 잘못을 구하며 이제 새 사람이 되었을 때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할 수 있는 태림이와 형종이와 저와 우리 선생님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 그 만나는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우리 태림이와 형종이가 이제 날이 갈수록 지혜와 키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점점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우리 큰 소리로 읽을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혜림이와 현정이 우리 다음 주에 만나는 그 시간까지 몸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야 돼요. 자, 끝났어요. 안녕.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